아까 누가 그랬잖아. 세상 사람들이 다 버튜버 하면 일은 누가 하냐 이랬는데, 그러면은 약간 집에서 프리랜서 하는 사람들 있잖아. 뭐 디자인을 한다던가 코딩을 한다던가 그러면은 그 사람들도 버튜버 모델을 <laughs> 만들어서 그 회의할 때 카메라 켜기 싫잖아. 그러면은 버튜버 켜놓고. <laughs> 아니, 나쁘지 않은 생각 아니에요? 그러니까 화상 회의할 때 막 뭐 씻기 싫어, 세수하기 싫어, 뭐 렌즈 끼기 싫어 하면은 그냥 집에서 그 버튜버 모델 켜놓고 이제 조금 그렇게 화상 회의 이런 거 하면 안 되나? 아니, 근데 나는 이거 진짜 괜찮다고 생각해.
아이고 교수님이 버튜버 끼워놓고 하라고 하셔.
왜냐면은 대학교 교수들도 솔직히 집에서 강의하고 싶을 거 아니야. 나오고 싶지 않을 거 아니야.
오, 버튜버 교수님은 좀 괜찮네. 수업 듣고 싶어질 듯.
<laughs> 버튜버 교수님인데 이제 그거 말할 때마다 가슴이 도잉도잉하고 <laughs> 그러면은 솔직히 수업 나도 듣고 싶을 듯. <laughs> 인강을 버튜버가 하면 무조건 보지. 솔직히 나 같아도 볼 듯.